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즐거운 부동산 TV 구독돌입니다. 예, 여기는요, 경상북도 경주시 양남면 신서리에 나와 있습니다. 완전히 와, 울산하고 위치도 가까운데 이렇게 오지가 없어요. 오면서 막 비포장을, 예전에는 비포장이 되게 길었는데 이제 포장까지 해서 이까지 들어오는 데는 되게 용이하게 변했더라고요. 땅 평수도 괜찮고 두 필지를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그 전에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셨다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고요. 또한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그럼 즐거운 부동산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여기는요, 경상북도 경주시 양남면 신서리입니다. 지목 전 보전관리 지역입니다. 예, 여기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예, 한 필지는 195평, 또 한 필지는 194평입니다. 도합 400평이 조금 안 되는 평수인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뭐 청정지역이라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길은 이렇게 끝에서부터 이렇게 잘 물고 있어요. 이렇게 물고 있고, 지금 현재 묵지로 되어 있어서요. 거의 뭐 대나무가 거의 꽉 둘러차 있습니다. 네, 경계점 보이시죠? 저기 전봇대 앞쪽에서부터 이래갖고 이 안쪽으로 쭉 전부 다인데요. 길을 기역자로 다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고 있고 저 안쪽까지 해서 이 부분이 전체인데, 여기 중간쯤에서 이렇게 잘려서 한 필지 한 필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도합 400평이 조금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한 2평 빠지는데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여기 수로가 여기 조금 흘러갑니다. 이렇게 수로가 흘러가서 여기 이렇게 막혀가지고 이쪽에서 수로가 다시 빠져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예, 그리고 전기 넣기는 되게 좋아요. 그 전에 전봇대가 없었는데 전봇대가 제일 꼭대기까지 다 올라가 있더라고요. 전기는 여러분들 신청하시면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이 코너에 보면 전봇대 보이시죠? 이렇게 전기 쓰시면 됩니다. 자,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 여러분들 구입하셔가지고, 예, 조금 정리를 계속 하셔야겠다. 자, 저 위에까지가 거의 다 땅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이렇게 들어가는 공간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자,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예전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집터가 있었었나 봐요. 이렇게 다 돌담이 쌓여져 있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안쪽은 평평해요. 대신 이제 대나무를 관리를 안 하셔갖고 대나무가 되게 많이 자라 있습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는데 대나무를 싹 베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위치는 참 좋은데. 자, 이렇게 들어와 봤습니다. 평평하죠? 일단 방향도 정확하게 이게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네, 뒤쪽으로 경계 쪽으로는 거의 대부분 다 이렇게, 예, 길이 이렇게 다 보여요. 안쪽에 들어와 보시면은 이렇게 평평하다는 거 표시가 날 겁니다. 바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대나무를 다 정리를 해야지만 이게 활용을 하겠는데, 방향도 좋고 위치도 괜찮은데 길도 현황도로를 잘 물고 있습니다. 전기 넣기도 용이하고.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 나가서 제가 밑에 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전에 여기 버섯도 심고 그러셨나봐요. 자, 이렇게 길을 끼고 이쪽 편에 다 전부 다 지금 대나무 나 있는 부분 전부 다 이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사놓고 천천히 다 이렇게 정리를 한다면은 보이시죠? 여기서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view가 정면입니다. 이쪽이 남향이거든요. 이 땅이 정확하게 남향을 보고 앉아 있어요. 아까 제가 들어갔던 부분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도로 부분에서 요거까지는 한 1m 정도 단차 차이가 납니다. 자, 여기 포장이 되어 있고, 여기서부터 한 150m는 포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네, 땅 경계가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갖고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현재 대나무가 이렇게 많이 자라 있습니다.
자, 목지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 활용하시려면은 조금 손을 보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 영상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남면 신서리에서 이렇게 딱 널찍하게 되어 있는 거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더욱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 구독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